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미국 지에이에이에스아이와 지이스톨 시연기 개발 계약을 체결했다. 십사 일 워싱턴 디씨의 에이유에스에이 전시회에서 발표되었고 이천이십칠 년 초도 비행, 이천이십팔 년 첫 인도가 목표다. 엔진, 랜딩 기어 연료 계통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항공전자와 임무장비는 한화시스템이 각각 공급한다. 글로벌 방산시장 공략의 맥락에서 한화의 삼 대 방산 계열사가 협력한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미국 파트너십은 해외 시장 진입의 디딤돌이고 한화오션의 차세대 전략 수상함 공개는 국내 해양 방산 기술의 확장을 보여준다. 급변하는 첨단 전장에서 방산 역량의 시너지가 강조된다. 지이스톨은 기존 그레이 이글의 단거리 이착륙 기능을 추가한 모델로 약 백 미터의 활주로로 이착륙이 가능하다. 동급 대비 활주로 요구가 크게 낮아 작전적 유연성이 커진다. 엔진, 랜딩 기어, 연료 계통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항공전자, 임무장비는 한화시스템이 맡는다. 국내 생산시설 설립도 추진한다. 이번 협력은 국내 기술의 글로벌 확산과 일자리 창출에 기여한다는 점에서 의의가 크다. 지이스톨의 공동 생산은 한국과 미국의 항공산업 생태계를 강화하고 한화는 전투기 엔진, 레이더, 항공전자 역량을 바탕으로 종합 무인항공기업으로 도약할 발판을 마련한다. 차세대 전략 수상함은 해상, 공중, 우주, 사이버 등 다중 영역으로 변화하는 전장에 대응하도록 설계됐다. 전투 성능과 생존성, 운용 효율성, 임무의 다양성에서 우위를 노리며 기본 플랫폼을 바탕으로 이십에서 삼십 년 이상 대한민국 해군의 최전선 수상함으로 발전시킬 계획이다. 이 영상의 핵심 메시지는 한국 방산의 글로벌 속도다. 지에이에이에스아이와의 협력으로 무인기 기술을 빠르게 확보하고 한화오션의 차세대 수상함 개발로 해군의 다중전력 체계를 강화한다. 국내외 투자와 생산기지 확립이 신뢰성과 지속 가능성을 뒷받침한다. 요약하면 한화의 무인기 사업 확장과 차세대 수상함 공개가 국내외 방산 투자와 기술 생태계에 미칠 파장을 제시한다. 이천이십칠 년 초도 비행과 이천이십팔 년 첫 인도, 그리고 이십오 삼십 년의 플랫폼 비전이 한국 방산의 미래를 가늠하게 한다.